자, 안녕하십니까. 지프 청담전시장 이우진이사입니다. 자, 제게 차량 구입해 주신 출고 회원님들 사후 관리를 위해서 제가 정말 중요하고 꼼꼼하게 이 고객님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정보들을 같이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가장 중요한 건 모든 사후 관리는 다 제가 직접 처리를 해드리기 때문에 모르는 게 있으면 그냥 저에게 여쭤보시면, 물어보시면 제가 바로 답변 드릴 수 있는데, 기본적인 차량 정보, 차량 정비 지식들은 알고 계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 두 가지 랭글러 차량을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하나는 랭글러 2.0 가솔린 터보에 전기가 들어가 있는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이 차량은 글래디에이터 6기통 3600cc 자연흡기 가솔린 모델입니다. 랭글러와 글래디에이터를 가지고 계신 회원님들이라면 이 정보를 꼭 영상으로 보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엔진오일 교체를 하거든요. 저희가 보통 차를 사면 엔진오일이 기본적으로 지프코리아에서 5장이 제공이 됩니다. 이거 영업사원들한테 정보를 듣지 못하신 분들도 꽤 있을 거예요. 엔진오일은 각 모든 센터에 전자 쿠폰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따로 수기 쿠폰을 나눠드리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 차를 샀는데 이거 무료 쿠폰이 있다고 했는데 어디 있지? 이렇게 굳이 찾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이 5장 쿠폰은 언제든지 가까운 지프센터 아무데나 예약하고 가시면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게 먼저 미리 사용 방법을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엔진오일 교체 기간에 대해서 많이들 말씀을 하시는데요. 사실 교체 기간은 딱 언제 교체하라고 정해진 거는 없어요. 다만 뭐 고속주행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분들도 있고 시내주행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고속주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사실 엔진오일을 조금 더 길게 타도 되고, 시내주행을 많이 하시는 분일수록 엔진오일을 좀 빨리 교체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거를 그냥 제가 바로 잡아 드린다면 무조건 저는 5,000km마다 교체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기본 엔진오일 5장 쿠폰 더하기 1장 쿠폰을 더 제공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5장이 있으면은 6개월에 한 번씩 쓰면은 저희가 보증기간이 3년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2년 반에 끝나잖아요. 그래서 3년까지 다 마무리를 짓기 위해서 이제 6장 쿠폰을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6개월 혹은 5,000km마다 교체를 하는 게 이제 제가 제 출고 고객님들에게 말씀드리는 내용이고, 언제 교체하기보다는 유통기한은 있어요. 최소 1년 2만 킬로 안에는 무조건 2만 킬로를 절대 넘겨선 안 된다. 사실 10,000킬로도 간당간당한데 2만 킬로까지 탔다면 진짜 그거는 엔진오일이 이제 엔진에 들러붙고 눌러붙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엔진오일에 대한 이 기한은 꼭 지켜주시는 게 좋다. 이거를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설명할 게 조금 많은데 먼저 이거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랭글러 2.0 가솔린 터보 엔진하고 글래디에이터 6기통 3600cc 가솔린 엔진오일하고 과연 똑같은 엔진오일을 쓸까요? 아닙니다. 같은 랭글러이지만 엔진이 다르기 때문에 엔진오일 규격도 다릅니다. 보시다시피 그냥 엔진룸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글래디에이터 엔진룸이고요. 그리고 이게 랭글러 엔진룸입니다. 랭글러는 엔진룸 커버가 2.0이라고 이렇게 자그마하게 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엔진이 완전히 다르죠. 당연히 6기통이니까 글래디에이터 엔진이 훨씬 큽니다. 실린더도 훨씬 더 많고요. 제가 비교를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엔진 마개를 한번 빼보았습니다. 이걸 왜 빼냐면요, 자신이 타는 차량에 대한 규격이 여기 적혀 있습니다. 이게 글래디에이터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짠. 엔진오일 SAE 0W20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글래디에이터 오너분들은 이거 꼭 확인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자, 랭글러입니다. API SP GF6A SAE 5W30. 이게 바로 이제 온도하고 점도 체크거든요. 보통 우리가 아는 거는 이 5W30이냐 아니면 0W20이냐, 이것만 가지고 규격 체크를 보통은 많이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 얘는 안 적혀 있는데 여기에서 꼭 중요하게 알려드릴 거가 있어요. 얘는 안 적혀 있는데 터보차저에는 이 API SP가 적혀 있어요. 이게 바로 규격인데요. 이게 최신형 버전이거든요. 근데 이게 만약에 우리나라가 지금 SM을 쓰는 곳도 있고요. 이 알파벳이 전 거가 있어요. 이 전 거는 되도록이면 터보차저에는 사용하시면 안 된다. 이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예를 들어 API SN 이라고 적혀 있어요. 그러면 이 랭글러 터보차저에는 웬만하면 사용을 하시지 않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연흡기는 사실 그거가 상관이 없어요.
다만 자연흡기에 이 SP는 사용하셔도 돼요. 한마디로 신형을 구형에다가는 넣어도 되는데 구형을 신형에다가는 넣으면 안 된다. 그래서 이 API SP를 중점적으로 확인을 하시라는 거고요. 이왕 제가 엔진오일 말씀을 드리니까 이것도 알려드릴게요. 이 5W가 뭐냐면요, 얘는 0W잖아요. 이게 바로 온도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0이 점도가 묽은 거고 5가 점도가 더 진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0이 윈터, 한마디로 이 W가 윈터의 W거든요. 한마디로 이 0이라고 써져 있는 게 더 추웠을 때 강한 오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5는 그거보다 조금 더 더울 때 사용하는 오일의 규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사실 어떤 걸 쓰든 크게 차이는 없는데 연비라든지 혹은 엔진에 들어가는 이 점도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여기 지금 5W30이라고 적혀 있고 여기 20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게 엔진 오일의 점도예요. 엔진 오일이 20이면 일단은 연비가 조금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이 30이 올라갈수록 연비는 조금 떨어지는데 점도가 좋아지기 때문에 약간 정숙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조금은 더 좋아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비를 아끼려면 조금은 낮은 걸 사용을 하시는 게 좋고, 내가 엔진오일을 교체했을 때 좀 정숙성 있는 걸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 이 숫자가 높은 걸 사용하시면 좋다. 이렇게 간단하게 알고 계시면 엔진오일 교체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으실 거다. 하지만 일단 규격이 있으니까 보증기간엔 무조건 규격에 맞춰서 사용을 하시는 걸 권해드린다, 이렇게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요, 나는 정말 좋은 엔진오일을 따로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조금 이렇게 찾아드렸는데요. 그럴 때는 뭐가 중요하냐면, 여기 보시면 일단 뭐 광유, 합성유, 롱 라이프 엔진오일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 부분을 알고 계셔야 되는데, 그거를 가장 체크를 잘 해주는 게 바로 이 그룹 3 플러스 기유라는 거예요. 이게 5까지 있거든요. 1, 2, 3, 4, 5까지 기유 버전이 있습니다. 3이 거의 대부분에 들어가는 약간 광유는 아닌데 합성유도 아닌 그 중간 단계 가장 많이 센터에서 사용하는 좀 적절한 금액대의 엔진오일, 그러니까 한 10,000원 정도? 10,000원 정도 되는 엔진오일이 보통 대부분 다 그룹 3 플러스 기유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하나에 막 20,000원짜리 이런 엔진오일이 있어요. 그거는 그룹 5 플러스 기유 막 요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진짜 제대로 된 합성유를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 이 그룹 5 플러스 기유를 찾아서 넣으시면 4나 5 정도, 4부터가 완전 합성유거든요. 그래서 4나 5 기유를 찾아서 넣으시면 도움이 될 거다, 그거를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엔진 오일을 교체를 하는 데 있어 엔진 오일만 교체하지는 않아요. 우리가 보통 엔진 오일 필터, 그 다음에 엔진 오일 이 에어컨 필터, 그 다음에 오일 필터, 에어 필터, 엔진 오일, 에어컨 필터, 이렇게 세 가지를 교체를 합니다. 보통 센터에서 구입을 하면은 오일 필터 같은 경우도 2만원대 정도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요. 에어 필터 같은 경우도 2, 3만원대 정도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에어컨 필터는 일반 필터와 HEPA 필터로 좀 나눠진다고 보시면 돼요. 일반 필터가 보통 3만원에서 4만원대 정도 되고요. HEPA 필터가 6만원 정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HEPA 필터를 교체하시는 게 좋다. 에어컨 필터를 캐빈 필터라고도 합니다. 그거 혹시라도 모르셨던 분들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 보증기간이 다 끝난 랭글러 오너분들은 그러면 어떻게 엔진오일을 교체하는 게 좋냐 라고 해서 몇 가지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그 중에 아까 하나가 내가 원하는 규격의 합성유를 구입을 해서 필터만 사서 따로 교체를 하는 방법이 있고요. 참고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제 출고 고객님들에게 평생 엔진오일 쿠폰을 이제 구입하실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지프 서비스 센터에서 MVP 쿠폰이라고 해서 이렇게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정확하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지금 랭글러 디젤 같은 경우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3.6 가솔린 JK 모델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2회 쿠폰이 있고 3회 쿠폰이 있거든요. 2회 쿠폰 기준으로 JK 모델은 47만원, 40만원 정도, 그리고 3회 쿠폰으로는 60만원, 50만원 정도. 이거 지금 가까이서 좀 보여주세요. 그리고 글래디에이터 3.6 모델 같은 경우 2회 쿠폰은 44만 5,900원, 3회 쿠폰은 60만 7,000원. 그러니까 한마디로 20만원 조금 넘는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랭글러 같은 경우는 2회 쿠폰이 41만 6,000원, 그리고 3회 쿠폰이 56만 8,000원으로 역시나 두 번 샀을 땐 20만원 정도 되고 세 번 샀을 때는 한 18만원, 19만원 정도 되는 이 서비스 센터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이거는 센터 한 곳 한정이에요. 한 곳에서 사서 다른 데서도 교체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성동 서비스 센터에서 이 MVP 쿠폰을 구입을 했다면 성동 센터에서 이용을 전부 다 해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랭글러하고 글래디에이터 본네트, 저희 본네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45도만 열리는 게 아니고 완전 110도까지 열리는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모르셨던 분들은 이것도 체크 한번 해 주십시오. 엔진오일에 관련된 부분 조금 꼼꼼하고 상세하게 제가 한번 오늘 안내를 해 드렸습니다. 궁금하신 건 당연히 저 이우진 이사에게 또 질문 주시면 바로 답변 드리고요. 고객님들 아무튼 즐겁게 잘 타실 수 있도록 사후관리는 제가 맡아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우진 이사입니다. 감사합니다.